이월 십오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마음을 엽니다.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순종하는 능력을 받아 믿음으로 사는 삶에 더욱 힘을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바리새파 사람 하나가 자기 집에서 잡수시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들어가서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새파 사람은 예수가 잡수시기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게 하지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어리석은 사람들아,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 속에 있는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해질 것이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운향과 온갖 채소의 십일조는 바치면서 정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소홀히 한다. 그런 것들도 반드시 행해야 하지만 이런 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야 하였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한다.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드러나지 않게 만든 무덤과 같아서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다니면서도 그것이 무덤인지를 알지 못한다. 율법 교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까지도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너희 율법 교사들에게도 화가 있다. 너희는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우면서 너희 자신은 손가락 하나도 그 짐에 대려고 하지 않는다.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세운다. 그렇게 함으로써 너희는 너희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증언하며 찬동하는 것이다. 너희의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였는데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세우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도 말하기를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겠는데 그들은 그 가운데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였다. 창세 이래로 흘린 모든 예언자들의 피의 대가를 이 세대에게 요구할 것이다. 아벨의 피에서 비롯하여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은 사가랴의 피에 이르기까지 말이다. 그렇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너희 율법 교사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지식의 열쇠를 가로채서 너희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막았다. 예수께서 그 집에서 나오실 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뜩 앙심을 품고서 여러 가지 물음으로 예수를 몰아붙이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서 트집을 잡으려고 노렸다.
본문에서 지나치기 쉬운 몇 가지를 조금 짚고 넘어가서 오늘 묵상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을 바리새파 사람이 보고 이상히 여겼다. 사실 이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음, 당시에 초대한 사람이 식사 자리에 초대를 했는데 손님이 들어가서 손을 씻지 않았다면 그것은 그 초대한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이 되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 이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다는 것은 결국 뒤에 보면 지금 바리새파 사람에게 무엇인가 하실 말씀이 있었던 것이 아닐, 아니겠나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십 절에서 이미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겉과 속이 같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계속 이제 이후의 말씀들에서도 증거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속에 있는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다시 말하면 바리새파 사람이나 율법 교사들의 그 행위가 사실 의롭지 않은 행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속에 있는 것이 선한 것이 없으니 결국에는 자선을 베풀고 사람들을 돕는 일들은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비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여러 가지 율법의 행위들을 그들이 하고는 있지만 결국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들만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박하와 운향과 온갖 채소의 십일조는 바치면서 음, 사실 이것이 양이 그렇게 많거나 뭐 아주 큰 것을 주님께 바치고 있는 그런 일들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동기가 무엇인지, 그 속마음은 어떤 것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드러나지 않게 무덤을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데 그것이 무덤인지를 알지 못할 정도로 너희들이 그만큼 무덤과 같은 일들을 했고 또 그러한 어둠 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죠. 음, 예수님께서는 몇 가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면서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화가 있다는 것은 단지 지금 이들이 행하고 있는 행위뿐만 아니라 그들이 전통적으로 계속 지켜왔던 그런 모든 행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언급하고 계신 것입니다. 음, 예수님께서 이 말씀들을 마치시고 집에서 나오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뭔가 질문하면서 몰아붙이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들은 예수님의 말에서 트집을 잡으려고 했지만 결국 그것은 실패로 돌아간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으셨는데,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으신 것은 이번뿐만이 아니죠. 전에 누가복음 칠 장에서도 초대받았었습니다. 그들이 왜 예수님을 초대했는가 하면 계속 예수님을 관찰해 보고 싶었던 거죠. 진짜 뭘 지키는지 또 안 지키는지, 자기들과 뭐가 다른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예수님의 삶을 또 모습들을 통해서 트집 잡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었는지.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손을 씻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것은 단지 신체적으로 정결하다라는 것이 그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의적 정결의 문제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손을 씻는 관습을, 관습을 예수님께서 무시하셨다면 초대한 사람을 무시하는 거나 다름이 없었던 그런 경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해서 비난하는 바리새파 사람에게 도리어 부정적인 비판을 하고 계시죠. 전체적인 주제는 결국 이것입니다. 겉은 깨끗하지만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평가하시고 그러면서 화가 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 계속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율법과 규정을 지키기는 하지만, 뭐 지키는 것 같지만 결국 모든 율법의 중심에 있는 온전함을 제대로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비판하셨던 것입니다. 음, 왜 온전하게 지키지 못했는가? 그들이 탐욕이 있었기 때문이죠. 악독한 마음 때문이죠. 탐욕과 악독으로 율법을 지켰다고? 그게 무슨 말이지? 그 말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들을 자신들을 높이고 자신들을 드러내는 도구로 생각, 생각했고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율법교사가 우리가 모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고 항의하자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들이 사람들을 괴롭게 하려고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자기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만 괴롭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자기들은 아주 최소한의 것들만을 행하고 있으면 사람들에게는 아주 무거운 짐을 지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율법을 제대로 가르쳐주고 사람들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오직 우리만 그래서 의롭지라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에, 자기들을 나타내 보이려고 했던 일들, 그것이 결국에는 탐욕과 악독으로 행했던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그들의 조상들처럼 예언자들을 죽이는, 음, 그들의 조상들이 예언자들을 죽였고 율법교사들은 그들의 조상들의 행위와 별로 다르지 않은 그냥 거기에 덧붙이는 행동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벨과 사가랴를 언급하시죠. 구약 히브리 성경에 나타난 첫 번째 살인사건, 그리고 또 구약의 마지막 히브리 성경의 마지막 역대하 이십사 장에 나타나는 사가랴의 사건들을 예수님께서는 인용을 하시면서 그러한 박해, 하나님의 의를 벗어나고 예언자들을 박해했던 그러한 일들이 결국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율법교사들이 그대로 이어져서 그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바리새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 율법을 전수하는 책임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그들의 잘못된 동기, 관점으로 잘못된 행동을 했습니다. 심지어 내면과 행위의 일치도 없었지요. 하나님의 뜻을 어겼고 그 뜻을, 그 뜻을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까지도 막았던 것이 그들의 행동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따르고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국한되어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또 믿음을 통해서 내 자신이 뭔가 돋보이게 되는 일들을 목적으로 가졌다면 그것도 잘못이겠지요. 그렇게 되면 결국 잘못된 행위와 의도로 다른 사람들의 길까지 막는 잘못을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잘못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하겠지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믿음으로 사는 이 삶에 온전한 믿음이 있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매 순간 구하고 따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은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끝까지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매 순간 따르게 하소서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그리스도의 제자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드리십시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복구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들이 속히 회복될 수 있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의 전쟁이 그치기를 위해 아픈 사람들에게 치유가 베풀어지기를, 또 우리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기를, 청년들과 노인들, 소외된 이웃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